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8장 3절의 말씀입니다. 마태복음 18장 3절의 말씀, 신약성경 29면에 있습니다. 마태복음 18장 3절의 말씀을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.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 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. 아멘. 오늘 말씀에서는 예수님이 이 제자들을 향해 천국에서 큰 사람이 누구인지를 말씀하시는 이 모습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. 천국에서 큰 사람이 누구를 가리키는 것일까요? 결론적으로 먼저 말씀드리면 바로 이 어린 아이와 같은 자들을 말씀하는 것입니다. 우리가 흔히 경상도 사투리, 이 경상도 방언으로 어린아이들을 가리킬 때 쓰는 표현이 있습니다. 바로 얼라. 이 저 사람 행동하는 것이 딱 얼라 같다. 너 하는 게 딱 얼라같이 행동한다. 이 무슨 뜻입니까? 이 문장으로만 놓고 우리가 본다면 그다지 긍정적으로만 들리지는 않습니다. 이 하는 행동이나 또는 생각들이 어리다는 표현으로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것이죠. 즉 속이 깊지 못하던 이 표현으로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말인 것입니다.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 당시에도 크게 다를 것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. 뒤이어 나오는 마태복음 19장 13절에서 15절 말씀에는 예수님께서 이 어린 아이들에게 안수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. 이 사람들이 아이들을 데리고 예수님께 안수받고 기도받으러 몰려오게 되는데, 이때 제자들이 그 앞을 가로막고 꾸짖게 되는 장면입니다. 왜 그들이 어린아이를 데리고 오는 사람들을 향해 꾸짖었을까요? 아까 제가 올라갔다라는 표현을 썼던 것처럼 우리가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. 예수님이 여러 사람들에게 좋은 말씀, 이 복음을 전하시고 안수하고 기도하는 그 중요한 시점 가운데 자꾸 얼라들이 예수님의 사역에 방해가 되려고 이렇게 몰려오니까 제자들이 먼저 꾸짖으며 막아섰던 것이죠. 이미 앞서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이 천국에서 큰 사람이 누구냐는 이 제자들의 질문에 어린아이를 세워 예수님께서 친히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여전히 깨닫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.
다시 오늘 본문으로 돌아와서 예수님께 질문하는 이 제자들의 모습으로 오늘 말씀이 시작합니다. 그 질문의 내용이 방금 말했던 것처럼 천국에서는 누가 큰 것입니까? 라는 질문이었습니다. 제자들의 마음속에는 저마다 예수님께 인정받고자 하는 욕구가 있었고, 그래서 이 천국에서 그 누구보다 큰 자가 되고 싶었던 그러한 마음이 가득했을지도 모릅니다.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대뜸 이 어린아이를 불러 세워다 놓으시고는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라 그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. 예수님께서 천국에서 큰 자가 누구이니까 이 물어보는 제자들 앞에 이 어린아이를 세우신 이유가 무엇일까요? 바로 겸손해야 할 것을 거듭 강조하시고자 어린아이를 세우셨던 것입니다. 어린아이들의 키가 작은 것 같이 자신을 영적으로 작은 자로 여기며 스스로 낮추는 행동, 즉 겸손해야 할 것을 가르치기 위함이었습니다. 우리는 여기서 중요한 영적 질문을 던져보게 됩니다. 나는 하나님 앞에서 어린아이와 같은 겸손함으로 날마다 나아가고 있는가? 저를 포함한 우리 모두는 날마다 주님 앞에서 겸손으로 나아가고 있는지 늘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. 그리고 우리의 삶을 돌아볼 수 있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것이 이어져 우리는 바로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. 곧 주님 앞에 이 교만했던 내 지난 날들의 삶을 내려놓고 주님 앞에 용서를 구함으로 다시금 주님 앞으로 회복하는 바로 겸손의 회복인 것입니다. 우리가 이마저도 하지 않는다면 주님 앞에서 바로 그 겸손한 마음, 겸손한 믿음을 회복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늘 기도의 첫 부분에 감사의 다음으로 참회와 회개의 기도를 올려드리는 것 아니겠습니까? 우리 각 사람의 모든 마음 속에는 늘 교만한 마음이 먼저 자리 잡고 있습니다. 남보다는 나를 더 높이려 하고 나보다 남을 더 낮게 여겨야 함에도 불구하고 남보다 나를 먼저 생각하고 나를 높이려 하는 이러한 교만한 마음들이 늘 자리 잡고 있다는 것입니다. 오늘 말씀에서도 이 제자들이 이렇게 질문을 던졌던 이유는 서로 자기가 더 큰 자가 되고 싶은 욕심이 마음속에 그 교만함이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.
예수님께서 이렇게 딱 잘라서 너가 제일 크고 그 다음이 너, 너는 세 번째, 네 번째 이렇게 순위를 매기는 것을 어쩌면 이 제자들은 원했을지도 모릅니다. 그렇게 하면 깔끔하게 그들 사이에서 서열 정리도 될 것이고, 아니면 내가 부족했구나, 더 열심을 내서 예수님의 눈에 들고 그리고 천국에서 그 큰 자의 목적을 이룰 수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. 하지만 정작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바라지 않으셨습니다. 그래서 어린 아이를 불러다 세워놓으시고는 어린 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라는 것을 제자들에게 가르치셨던 것입니다. 우리 오늘 말씀을 통해서 늘 주님 앞에 회개하는 마음으로 그 겸손의 믿음을 회복할 수 있는 그러한 자세가 주어져 있는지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. 혹여나 지난 삶을 우리가 돌이킬 때 우리 마음속에 늘 교만한 마음이 자리 잡고 있었다면 우리 즉시 그 주님 앞에 우리의 교만한 마음을 내려놓고 회개할 수 있는 용기와 믿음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. 그것이 바로 겸손의 첫 걸음이며 주님께로 회복하는 첫 걸음이 될 것입니다. 따라서 저는 오늘 말씀의 격언을 반대로 이렇게 적어보았습니다. 교만하다가는 큰 코 다칠지도 모릅니다. 자신이 교만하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는 것만큼 어리석고 악한 행동은 없을 것입니다. 그리고 그렇게 우리가 죄에 무뎌지고 계속 교만해져 나아간다면 언젠가 우리는 그 대가를 반드시 치러야 할 때가 돌아올 것입니다. 그리고 우리는 그때가 언제일지 결코 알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어지는 이 매일의 삶 속에서, 그 순간순간의 삶 속에서 늘 어린 아이와 같이 주님 앞에 영적으로 낮아지는 그 겸손함을 겸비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. 오늘 말씀을 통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향해 가르쳐 주셨던 것처럼 우리에게 동일하게 적용함으로 늘 겸손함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유튜브 댓글로도 오늘의 격언에 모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사랑의 하나님, 온 전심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겸손함과 믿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과 교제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시고, 순종함으로 거룩한 삶을 살아낼 수 있는 모든 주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주신 말씀을 통하여서 어린아이와 같이 낮아지는 겸손의 모습을 우리 가운데 살아가게 하시고, 그리하여서 주님만을 의지하며 주님께만 붙들리며 살아내는 모든 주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. 날마다 기도의 자리를 지켜나가는 주의 귀한 자녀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붙잡아 주실 줄 믿사오며 우리의 삶의 주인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